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마지막 순간을 즐겨.
<laughs> 아이, 야, 댄스 잘하네.
날 건드리지.
야, 아니. 야, 뭐야, 아니 왜 다 잡고 있어? 어. 스킬이 없는 지금. 이럴 때 재워야지. 나이스. 나 죽어. 야, 이거 씨. 방송 튀겠다. 야, 지금 상태에서 안스가 갑자기 남수를 적으로 만나서 맞도하면 이거 약간 위기감 느낄 수도 있겠는데? 아, 뭐야 이거. 겐지를 노리고 있었네. 자, 우리 한조한테 옆에 맡기고. 야, 1거점이 안 밀렸구나. 버그 아니야? 야.
아무도 내게
야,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잡았어? 야. 야, 씨. 야, 그리고 아까부터 맞도가 은근히 나오네. 야, 씨.
아무도 내게
불사도 빠져.
나이스. 야, 이 새끼, 니가.
와, 역시 미랑 박씨.
야, 니가 나. 딸. 야. 하지만 튕겨내면 돼. 아, 진짜 개박이긴 하다. 10. 아, 뭐야, 방방이었구나. 아이씨. 야, 좋았다. 나이스. 야.
훨씬 나. 진정 있는 느낌이야.
야. 야, 뭐야. 야, 이거 진짜 병 느끼겠는데, 이거 진짜?
남수 이건 진짜 핵인데 씨.
그래서 내가 핵의심 받겠다 얘기한 거야. 핵같이 싸가지고.
핵같이 싸가지고.
와, 남수야. 말도 안 되게 잘 쏘는데 진짜.
한국 서버에서만 게임하는 게 지루하신가요? 핵유저들 때문에 고통이신가요? 그렇다면 바로 이 ExpressVPN 앱으로 105개국 중 온라인 위치를 원하는 곳으로 변경해 해외 서버에서 게임을 해보세요. 클릭 하나로 다른 지역 서버로 바꿔 외국 친구들과 오버워치를 즐기거나 사람이 덜 있는 서버에 들어가 대기타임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ExpressVPN은 프리미엄 서버에만 투자해 속도도 빨라 게임할 때도 안정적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동시에 8개의 기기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모바일, 컴퓨터, 태블릿 등등 친구들과 함께한 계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로 가시면 3개월 추가 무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VPN은 ExpressVPN. 왜 또 개노잼 게임 하시나요? 오버워치 요새 꿀잼 아닌가요? 근데 요새 약간 위도우 좀 떠오르는 픽인 것 같긴 하다. 보니까 위도우가 most 1에 되게 많아. 진짜 위도우 좀 좋아진 것 같아. 갑자기 티어가 올랐어. 어우, 네. 르세라핌? 뉴진스? 나 때는 말이야. 와, 존나 오랜만이다. 레드벨벳. 감사합니다. EXID. 오늘 틀딱들 잔칫날이냐? 아니 벌써 그런 말을 들어? EXID가? EXID가 씨 벌써부터 그 틀딱 소리 들어야 돼요 이제? 밴 go go 저 급식 새끼가 미쳤나? 야, EXID 팬 한 명 긁혔다 지금. 울지 마라. 아이돌들을 또 다 나이 먹어. 폴더폰 세대 틀딱놈들 발작하네. 허리도 폴더폰 마냥 폈겠네. 아니 뭘 그런 말을 해. 아니 너는 스마트폰 세대인데 너 왜 스마트하지 못해? 그러면 머가리가 구형이 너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에?
램수 섹스 수 램수 섹스 수 램수 섹스 수 램수.
신사는 원래 이런 거에 동요하지 않아요. 어? 야, 게임 수준은 왜 이러냐? 이 금화사 맞아요? 뭐지? 나 왜 아무런 피해를 입지 않았어? 어? 뭐야, 탭 눌렀는데 방금 소세지 못 맞춰도 돼? 침착하게, 침착하게. 어! 어! 어!
훨씬
어!
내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나 깝쳤어, 너무. 너무 깝쳤어, 너네. 이제부터 시작이야. 손 다 풀렸다. 손 다 풀렸다 했다. 캐리. 과감하게 포지션 옮겨주고. 나와. 나와. 나오면 죽는 거야. 얘기했다. 나오면 죽는 거야. 바로 머리 맞춥니다. 끌어치기로. 나 지금 에임 빨딱 섰어. 아씨, 너프 진짜 같은 캐릭터.
자, 라이프 이버 소전 개피.
진정 살아있는 느낌이야.
슬라이딩 타고 빠지겠지. 난 그걸 예측.
아무도 내게서 숨.
잘 빠졌어. 오케이, 소전 점프 뛰지 마. 거기까지. 온다 온다.
감히 내 물건을 건드려.
야야야야야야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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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전진 배치.
아! 아니 어디까지 쫓아와 이 미친 새끼는. 아, 비명도 교양 있게 알겠습니다.
흥미로워지는 안녕.
죄송합니다. 교양이 없었네요 살짝. 나와. 나! 어! 어!
혹시 알아보는
와! 나! 오! 하나 해야 된다. 지금 내가 하나 해야 될 차례다.
놈들이 로봇을 가져갔어.
와! 나! 예, 아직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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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캐리. 신사답죠? 침착해라 남수야.
진정 살아있는 느낌이야.
아!
박남수의 눈물, 말카디아의 눈물, 아이치의 눈물 let's go.
메네라 됐나봐. 이거 입으니까 진짜 메네라 된 것 같아. 나 지금 눈물 찔끔 났어 방금 져가지고. 아니 방금 진짜 밀려가지고 눈물 찔끔 났어. 자가 피드백 좀 해볼까요? 고tier로 가기 위한 자가 피드백 중요하거든요. 잠깐만, 왜 죽었어? 아니 잠깐만요, 우리 키리코 왜 죽었어? 아, 느낌 존나 없네 진짜. 아. 오케이, 이제 자가 피드백 좀 해볼게요. 오케이, 이제 자가 피드백 좀 해볼게요. 네. 죽을만 했죠? 왜냐면 한 방을 노렸어야 됐어요. 어차피 이거 줌 차징 안 모으고 있었으면 나 아무것도 못했어. 근데 잠깐만, 라마트라 왜 죽었냐? 아니 라마트라 이 새끼 이거 혼자서 뭐해? 혼자서 21대5 하러 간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무리 존나 하네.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다 여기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다음 잠깐만, 브리기테 왜 이렇게 늦게 죽었어?
627 이상무 갈고리 준비 완료.
잠시만요. 아니 브리기테 왜 이렇게 늦게 죽었지?
방벽이
뭐 하고 있었지? 봐볼까? 여기서 이렇게 사고가 났지. 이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리스폰 맞추기 위해서 숨어 있어야겠죠. 안전하게. 저 들어가 있어야지. 짱박혀 있어야지. 자. 아, 이게 방벽을 왜 내려? 이거 느낌 없네 진짜. 아니 이게 뭐하냐. 자가 피드백 해볼게요 좀. 네. 자, 이제 힘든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가지고 아, 소전을 잘랐어. 와, 뭐야 이거.
살아있는 느낌이야.
와, 아, 진짜 개 아깝다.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진짜. 하, 다 했는데. <laughs> 자기 거는 안 보고 남의 거 보면서 남 탓만 하네.
그래서 자가 피드백이 맞는 거죠?
방금 남수푼 비명소리 온리팬즈에 업로드 신사적으로 부탁드립니다.
이분은 왜 10발 쏴야 헤드 한 발 맞추나요? 그것이 낭만이죠. 그냥 10발 쏴서 10발 다 헤드 맞추면 그건 핵이에요. 하지만 이 9발을 빗맞추는 과정, 9발을 빗맞추면서 이 시련을 극복하고 기어이 1kill을 내는 그 과정이 아름다운 겁니다. 아니 근데 진짜 너프 당해가지고 못한 킬들이 좀 몇 개 있긴 해. 한 4kill 정도 돼.
빨 빗 맞추세요.
봐봐.
우리들은 다 맞.
이거 왜 안 죽어? 아니 이 새끼 피 몇이야? 이게 어떻게 25 체력이 남아요? 살살 때렸다고? 아니 근데 이 새끼는 뭔데 체력이 225야? 혼자 bulk up 했어? 얘 뭔데 225예요? 얘 이거 등치 아니 왜 이렇게 표독스럽게 생겼냐? 이 등치 보면은 체력이 많아 보이진 않는데. 운동 구력으로만 보면 겐지가 훨씬 더 오래 했을 텐데 라이프위버보다. 얘가 뭔데 겐지보다 체력이 많아요. 요즘 젠야타도 bulk up 했잖아 225로. 양심적으로 젠야타 bulk up 했으면은 몸 두께 좀 늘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25 체력은 씨발 어디 뭐 풍근이야? 양심적으로 팔 두께라도 좀 늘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대가리 크기라도 좀 늘려줘야지. 이거 25 체력 늘어났으면은 bulk up을 어디로 한 거야? 꽈추로 한 건 아닐 거 아니야. 꽈추복이 아닐 거 아니야 25가. 근데 야타는 부조화 너프 됐잖아. 그랬어? 그렇구만. 언제 너프 당했냐? 너프 당해도 부조화 박히고 맞으면 아파. 아픈 건 매한가지야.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야, 라인 원챔, 정크 원챔, 모이라 원챔, 루시우 원챔, 위도우 원챔. 와, 5 원챔 팀이네.
고래시님 아니면 고래시님? 맞나?
와, 5 원챔 팀 뭐야?
어우.
저도 위도우 원챔인데.
어 진짜요?
좋은데요?
괜찮은데? 뭔가 이거 약간 루시오 원챔 모이라 원챔 괜찮은데? 콜라보레이션.
그러니까 이거 원챔팀 이거 <laughs> 시너지가 좀 있는데.
아니, 위도우도 괜찮아.
가자!
화이팅!
파이팅!
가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도반 확인.
밀자 밀자 라인님.
불이 둘이 땡겼어, 불이 땡겼어, 불이 방금 빠지고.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우리 정크 피 관리 안 돼. 포인트 한조 봐줘야 돼. 먹고 싸우자, 먹고 싸우자.
한쪽에 한쪽에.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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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kill, 오리 no skill 이번에. 안 죽을 만하나?
상대 힐 밴 빠졌고.
안 죽을 수 있다 루시니. 나이스.
위도우 뭐야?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아 루시 밀어.
상대 케어 안 된다 이거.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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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번 오리번 오리.
뭐야?
어디야? 그래.
야 뭐야 왜 이렇게.
질풍창이 있으니까. 헤이 루시오 택시! 브링 라인.
아니 5 원챔 팀인데 왜 이렇게 보이스는 꽉 차있냐?
왼쪽 2층 맥크리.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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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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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브리 one 브리 one.
어쩜 뺏겼어 일단.
아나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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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반.
겐지 나이스.
나이스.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Nice. 이거 비트 봐봐, 비트 봐봐. 비트 dive 가자. Nice.
나이스.
I'm Korean 모이라 one trick number one.
원챔 팀이네.
<laughs> 아니 유튜브에서만 봤는데 진짜 잘하네.
한국 모이라 원챔 1위. 고래가님 혹시 고래씨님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아,
맞아요, 저분 찐이에요.
단독 임무를 선호하시는
저 급식 때 많이 봤어요, 고래가님. 지금은 대딩인데 저 예전에 제 중학교와 제 고등학교 시절에 많이 봤어요.
어우, 왜 이렇게 쩌렁쩌렁해.
<laughs> 저도
아, <laughs>
예, 맞아요.
고래씨 보고 오버워치 시작했는데.
어우,
고래씨!
어.
고래씨!
근데
<laughs> 고래씨!
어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잘하지 못해요 지금.
괜찮아요. 예.
어서 주세요, 고래씨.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예.
군대 갔다 오면 다 못해져 원래.
제 급식 시절 꿈과 희망이었어요, 고래씨님은.
이거 왜 이렇게 신났어 이거.
가자!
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우, 야, 저
화이팅!
네, 왼쪽에서
소리 지르면서 게임하네 이거.
우리 라인 데리고 와야 돼, 라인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해.
데리고 와야 돼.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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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이거 뛰고 있어요, 이거 뛰고 있어요. 우리 모이라님 소리.
둠피 둠피 둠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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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나이스. 뚜피도 먹고 뒤에 내려갔어. 라인님이 내려갔어. 거점 싸움 해야 돼.
야, 씨발,
브리안,
둠피 진짜
저거 데려가면
브리안, 브리안.
진짜 한 대만, 진짜 한 대만. 와,
어떻게 밀어.
아, 브리 필인데.
아, 아까
너무 아까운데?
까비, 까비, 까비.
아유.
아,
이거 위도우 말고 딴 거 하실, 이거. <laughs> 우리 캐서디 할래요? 위도우님?
아니요, 저 위도우 원챔이라. 예.
원챔은 인정이지, 원챔은 인정이지.
예.
라인 back, 라인 back, 라인 back.
나이스.
Nice.
오, 잡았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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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불이 어디, 불이 어디? 오케이, 확인 확인. 아, 근데 이건 좀 힘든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이속, 이속, 이속. Speed up, speed up, speed up. 메르시 one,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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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뛰고 있어, 뛰고 있어, 일단 뛰고 있어.
위도우 컷, 위도우 컷.
빨간색. 브리, 브리, 브리.
부활각 봐볼게.
파라 벌었다, 파라 벌었다.
아, 부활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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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key.
원숭이 컷.
Nice.
제발 제발 나이스.
Nice!
나이스!
와, 존나 잘하네 우리 팀.
지렸다. 와우.
한 게임 중에 제일 재밌어 지금.
아, 씨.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보이스 터질 것 같아.
수고하셨습니다.
다 원챔인데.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니까
와,
수고했어요.
원챔이라서 보이스 썼어. 원래 안 쓰는데.
야, 우리 FPS 게임인데 근데 우리 총 안 넘었어. 너무 웃겼어.
저희 원챔 아닙니다.
나만 쏘고 있어 총을.
장인입니다.
<laughs> 아니, 총 게임인데 나만 총 쏘고 있어 우리 팀 중에. 사실 근데 나는 픽 바꿀 수 있긴 했었어. 나는 맥크리 해도 됐는데 가오가 있지. 나도 여기서 나 혼자 픽 바꾸니까 좀 가오상하더라고. 마지막 3라운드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했다. 승률 80, 평일 12,000, 자칭 현 모이라 1위 필살 나노 융화는요. 아니 잘하시네. 원래 모이라 하는 애들 대부분이 다 트롤하는 거 좋아하고 저격하는 음침한 애들이었는데 이렇게 밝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모이라는 또 처음 보네. 옛날 오버워치 하는 느낌이라고 하더나? 맵도 딱 일리오스 근본 맵이잖아. 다음 판도 위도우냐고요? 당연하죠. 저 위도우밖에 안 해요. 어? 고래가님 절로 갔네. 한 판에 헤드샷으로 10kill 이상씩 가져가세요. 아유, 5,000원 미션 감사합니다. 남수님 머리 언제 잘라요?
더 깊이 들여다볼 가치가 있겠어.
예, 석주님이 살아 계시는 한 절대 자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석주님께서 이 세상에 있지 않는 그 순간 자르겠습니다. 예. 아이 뭐 천장 줄다리기야. 아이 말을 뭐 그렇게 심하게 하시나. 일단 10kill이니까 깔끔하게 10kill부터 할게요. 메칸조네. 일단 하나 잘랐고요. 자, 아나 없어요. 이제 여러분들의 꿈을 마음껏 펼치세요. 아나 없으니까. 상대 루시우 원힐이거든요. 그러니까 패면 이겨요. 한조도 반피, 한조도 반피.
수적인 열세 조심.
자, 한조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볼까요? 우리의 꿈을 한번 펼치러 가볼까? 한조 없습니다. 루시우. 자, 루시우가 나 좀 필사적으로 견제할 것 같은데. 한조 없고 일단 맥크리도 없고. 야, 아나 없다. 맥크리도 없다. 시그마도 없는데? 루시우도 없다. 와, 너 뭐야? 나? 어디까지 잘하려고. 야! 왜 안 비벼? 이거 잠깐 일단 누가 잘못했는지 좀 탭 좀 눌러서 봐볼게요. 아니 잠깐만요. 좀 뭐라 읽어야 되냐 이거? 기용치? 위도보다 딜량이 낮으시네. 조금 그렇네요. 2881딜. 오케이, 일단 킵해놓고. 하하, 탓할 거 없나 또? 아, 내가 보기엔 내 페어 딜러가 이게 살짝 조금 아쉽지 않았나. <clears throat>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laughs>
내게서 영원히 숨을 수.
장난이에요. 장난. 서운하네. 겐지가 이렇게 막 멀담해가지고 나 죽여버리네. 얘는 대통령도 딜량으로 뽑을 놈이. 당연한 거 아니야? 노메달보다는 딜금 대통령이 낫지. 한번 올라오시지 않을까? 이거 참나? 루시 유저가? 아니 루시 유저가 이거 벽타기를 참아?
날 건드리지.
일단 11kill 달성했고. <clears throat> 뭐야, 왜 이딴 게 팟찌야? 아니 더 잘 쏜 거 있잖아. 아니 이게 왜 팟찌야? 아 진짜 너무하네. 팟찌 선정도 족같이 해. 아니 이런 거 좀 낭낭하게 챙겨주란 말이야. 이거 기준이 이게 봐봐, 이거 지려요. 훅 샷으로 딱 하나 잡고 맥크리 잡고
슬프도다.
그냥 노루 끌어치기로 그냥 바로 시그마 잡고, 어? 루시우? 가만 안 둬. 잡고. 와, 아니 이게 어떻게 안 나올 수가 있지? 이게 파츠여야 되는데. 아, 못하는 유저도 다 파츠 받을 수 있도록 패치했다고요? 아, 또 배려하는 거야 못하는 유저들? 또 힐러 유저들 배려한 거야 혹시?